네, 안녕하십니까. 해외 선물 녹화 방송 네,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오늘은 빨리 하겠습니다. 네, 삼 분 이내로 끝낼게요. 네, 자, 일단 골드. 골드는요, 어, 사오칠공 점 영 매수. 이미 저점에서 지금 올라오고 있는데,
매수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.
그리고 S&P 오백, S&P 오백 육구이이 매수. 삼 분 이내로 하면 숏, 숏 폼으로 들어가는 것 같더라고요. 어, 처음 알았네.
매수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.
육구이이 매수. 자, 그리고 엔화. 예, 일본엔 재팬엔 육삼일일 점 영, 육삼일일,
매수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.
육삼구일 점 오 매도.
매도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.
자, 그 다음에 오일, 원유. 오일은, 어, 아까 매수, 처음에 매수하자는 자리에서, 그죠? 유료 텔레그램 방 매수하는 자리에서 지금 올라가고 있는데요. 그죠? 예. 뭐 오일은 가끔 폭락을 하니까, 그죠? 음, 매수하자는 자리에서 이미 한참, 한참 수익이네요. 그죠? 한참 뭐 하여튼 어느 정도 수익이군데요. 다시 저점 깨면, 예, 반등할 수 있는 자리. 뭐 그까지는 안 떨어질 것 같다, 느낌상. 근데 뭐 혹시 모르니까.
매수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.
오칠 점 칠공 매수, 육이 점 오사 매도. 오일은 또 뭐 트럼프가 또 뭐, 그죠? 중동에서 어쩌고 저쩌고 하면 또, 어, 급등할 수도 있고 하니까 오히려 매도가 위험할 수도 있고.
매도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.
자, 오일 얘기했고, 자, 다 했나? 오일, S&P, 금, 엔. 아, 나스닥 한번 보시네. 나스닥도요, 처음에 매도하는 자리인데, 나스닥도 하도 가끔 막 미친듯이 오르, 올라, 막 치, 치고 쳐, 쳐 올려서, 어, 더 위로. 예, 아이고, 이거까지 뭐. 뭐 미친놈 망아지처럼 막 급등을 하니까요. 음. 빨리빨리 끝내자. 어딨어? 매수 자리는 참고로 안 올 것 같으니까 생략하겠습니다. 삼 분 이내에 해야 돼요. 그래야 숏 영상으로 들어가더라고. 이오, 이육일오칠.
매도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.
그리고 매수는 나스닥 매수 이오삼팔공. 빨리. 안 올 것 같아요. 올, 올 턱이 없는데 혹시 모르니까.
매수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.
자, 끝.